안녕하세요, 제이혁입니다. 오늘은 피렌체 마트 왔는데요. 그냥 한번 구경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 뭐 할 게 없어가지고 이런 거라도 봐야겠어요 이제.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너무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이거 가죽이죠, 이거. 색깔을 입혔네 전부 다. 피카츄.
어디 이런 거 다 있네.
요다다, 요다. 이건 마그넷 3개에 10유로네요. 여기 도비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안녕, 도비. 여기는 개밥그릇, 고양이 밥그릇인가요? 아, 큰 거, 작은 거, 엄청 큰 거. 여기는 무슨 꼭 그거 같네요. 터키. 여기도 상당히 예쁩니다. 그냥 휴지통 같은데 한, 아, 그래요?
린넨샵이야.
20유로.
다 린넨이야.
가격은 또 오질나게 비싸네요, 진짜. 아니, 정말 재밌는 게 흑인 같은 사람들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전부 그냥 이탈리아 사람들이에요. 완전 완전 현지 마켓인데요. 찐마켓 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저는 소금돌인 줄 알았는데 캔들이라고 하네요.
와. Korea.
코리아.
South Korea.
이쪽은 크리스마스 용품 같은데, 여기도 참 예쁘게 잘 만들었네요. 이런 것들은 퀄리티가 너무 좋고 비싸네요. 39유로.
아, 진짜.
이런 거는 베니스 무라노 섬인가요? 거기서 나오는 이런 유리공예? 뭐 그런 거 같네요. 산타클로스도 너무 잘 해놓은 것 같고 좋네요. 어우, 고슴도치 마음에 드는데? 안녕, 요놈들아. 엄청 귀엽네. 집에 데려가야 되나? 아, 산타 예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직접 만든 건지 made in China인지는 모르겠지만. 호호호. 여기 이탈리아에서 느끼는 아시아 감성인데, 이거 아마 이 뜸들이는 이거 같거든요? 근데 <laughs> 대마양이 있습니다. 겁나 웃기네. <laughs> 여기는 또 먹거리 대잔치입니다.
야, 이거 햄버거 장난 아닌데? 이거 내장버거네.
람프레도또. 람프레도또. 이게 내장버거죠, 이게. 람프레도또.
야, 햄버거.
이건 고기가 뭐죠, 이거는? 이거 어떻게 된 거죠, 이거 고기가? 뭐예요?
딱 보니까 딱 돼지 같지 않냐?
아, 돼지.
어린 돼지, 새끼 돼지.
아, 새끼 돼지. 애저.
애죠.
여기는 뭐 도너츠인가요? 뭐지 이게? 아란치노.
맛있겠다.
아이. 칼소네 이런 건가 이거는?
어? 피자 같은데? 피자.
피자.
아, 맛있겠다.
오. 이제 드디어 이 영상의 본문인 쿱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뭐죠? 이거 이 치즈 조각인가요, 이거? 이 호두깎이 인형 조그만 버전. 이것도 너무 귀엽네요. 요거는 조그만 스노우볼인가? 표정이 살아있네. 살아있어. 이게 신기한 게 유럽은 이렇게 토마토 종류가 많습니다, 진짜. 요런 살짝 쪼고리도 있고, 여기 보면 또 왕창 쪼고리. 아, 신기하네. 요건 또 이제 매끈이. 너무 탐스럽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아, 이것도 토마토인가? 이것도 포장이 돼 있네요. 조금 큰 방울토마토, 작은 방울토마토. 이건 긴 토마토인가요? 신기하네. 덜 익은 토마토도 있습니다. 아, 이건 우리 아주 친숙한 방울토마토. 요거는 색깔 있는 토마토. 무슨 가지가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네. 겁나 웃기네. 아니, 이건 뭐죠, 이건? 이건 뭐 얼굴이에요? 아니면 이건 뭐 <laughs> 미치겠네. 가지 수준 보소 진짜. <laughs> 아, 이게 뭐, 이 파프리카 이거, 와, 손바닥보다 크네. 이거는 아티초크 같은데요? 아, 제대로 막 달려있는 거 처음 보는 것 같네. 이게 아마 이 겉에는 다 버리고 진짜 안에 조그만 그 속살만 먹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뭐 그렇게 따지면 진짜 이 큰 거 사봤자 별로 나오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. 수율이 엄청 적을 것 같네. 이탈리아 양고기인가요? 이것도 너무 좋아 보이는데. 이것도 맛있겠다. 10,000원 정도? 8,000원? 소세지도 많고요.
요거는 목살인가요? 노란색 지방이 낀 닭고기입니다. 맛있겠네요. 이탈리아도 와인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 아, 종류 진짜 많습니다. rack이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또 뭐 이렇게 또 멋있게 파네요. 또 가격도 괜찮습니다. 뭐 이런 거 9.5유로, 한 14,000원? 비비노로 찍어가지고 한 4.0 이상만 되면은 다 좋은 와인 같거든요. 끼안띠 클래식, 뭐 다 끼안띠네요. 아, 여기 이렇게 해산물도 있습니다. 스테이크용 연어인 것 같은데 때깔이 아주 좋네요. 얘는 상어인가요? 이거는 아페롤 스피릿이라고 그 이탈리아 사람들이 먹는 식전주죠. 이렇게 따로 칵테일처럼 만들지 않고 그냥 요것만 먹어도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섞어놓은 것들을 파네요. 종류가 무진장 많습니다. 전세계 어딜 가나 있는 레이스. 여긴 올리브 절인 것들. 올리브도 종류가 엄청 많죠. 뭐 이런 색깔도 있고, 뭐 이런 검은 색깔도 있고. 여기 소스 코너에 왔는데 모르겠습니다. 이게 왜 튜브인지는 모르겠는데 입에다 짜먹는 건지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네요. 소스는 그냥 파되는 거 아닌가. 그냥 위에 있는 거 같은 거 사가지고. 신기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, 이쪽 섹션은 또 이제 면 코너입니다. 면 코너. 아, 종류 진짜 많죠. 우리나라는 긴 것밖에 없는데 요거는 뭐 거의 연탄이네. 이게 이렇게 보면은 같은 거 같은데 230이라고 적혀 있고 여긴 뭐 1이라고 적혀 있잖아요. 아마 면의 어떤 뭐 굵기? 뭐 밀 함량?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맛이 다르다고 합니다. 얼뜻 보면 똑같은데 다른 종류래요. 이렇게 알록달록한 것들도 있어요. 재밌죠? 소스 종류도 여기 마트 OEM 제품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런 쿱이라고 적혀있는 것부터 해가지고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다 한 번씩 맛을 보고 싶네. 시간만 있으면. 여기는 뭐 우리가 다 아는 초콜릿 코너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요거 린트 초콜릿, 킨더스, 마스, 트윅스. 이거 우리나라에는 잘 없는데 바운티. 제가 사우디 있을 때 좀 많이 먹었었거든요. 겉에는 초콜릿인데 안에 이제 코코넛 과육이 들었습니다. 약간 씹는 맛이 있고 요것도 좀 맛있긴 해요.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괜찮습니다.
얘네들은 음료수가 항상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안에 있는 음료수를 잘 본 적이 없습니다. 있다고 하더라도 진짜 몇 종류만 들어가 있고 거의 항상 밖에 있어요. 차갑게 먹는 문화가 아니어서 그런지 그런 게 항상 유럽 오면은 아쉬운 점입니다, 진짜. 이탈리아에서 파는 냉동 피자는 다를까요? 에어비앤비 같은 걸로 오게 되면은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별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탈리아니깐요. 여기 치약 섹션인데 콜게이트야 다들 아시는 거고, 여기 처음 보는 브랜드가 있습니다. 데이테크. 이름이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. 프레스코. 뭔가 약간 fresh하게 해줄 것 같은데 요거 한번 사볼게요, 이따가. 커피 캡슐 섹션인 것 같은데 가격이 돌았습니다. 이거 쿱 1.85유로면은 이거 3,000원 하나요? 3,000원에 10개인데요? 하나에 300원 꼴인데? 이것도 이따가 좀 쟁여봐야 될 것 같아요. 엄청나네. 여기는 올리브 오일 섹션 같거든요. 이런 대용량도 있습니다. 이것도 쿱 거네. 여기서도 득템을 하나 해야 될 것 같아요. 큰 마트인 만큼 좋은 것도 있겠죠. 이런 초대용량도 있습니다. 69유로. 와. 으악! 무거워. 여기는 과자 섹션인 것 같거든요. 약간 이런 좀 종이 포장 같은 느낌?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얘네들은. 거의 다 그런 식입니다. 이거 술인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 배를 또 이렇게 또 50유로. 엄청 비싼 것 같지도 않고. 여기는 열기구네요. In alto ai calici. 뭔 뜻인지 모르겠는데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또 배 뭐라 그러죠? 핸들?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네. 요런 모양도 있고, 앵커, 단 모양 요런 것도 있고. 장식용으로는 진짜 기가 막힐 것 같아요. 너무 예쁘네. 사고 싶네. 가져가는 건 둘째 치더라도. 여기 뒤에도 재밌는 것들이 있어요. 여기 보면은 이거는 이거 악기죠, 악기. 트럼펫은 아니고 아무튼 그런 거. 그리고 이거는 증류기 모양인가요? 뭐 디테일이 살아있는데요. 안에 있는 거는 색깔이 조금 다르네. 이런 것도 있고, 별 모양, 지구본 모양. 이거는 하프네요, 하프. 이런 치즈 덩어리를 보면은 내가 유럽에 왔구나를 실감하게 됩니다. 아, 엄청 크다.
종류가 엄청 많아요. 이거는 내가 좋아하게 생겼는데 이것도 사봐야 될 것 같은데. 아, 여기 보십시오. 캐비아를 팔고 있습니다. 저 조그만 게 52유로. 요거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생치즈? 뭐 약간 요런 느낌? 치즈 보는 것만으로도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제일 강추하는 이 부라타. 가성비 최강입니다, 진짜. 너무 맛있어요. 한 2점 몇 유로 했던 것 같거든요? 진짜 맛있어요. 진짜 강추입니다, 진짜. 진짜 맛있습니다. 여기는 바로 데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. 집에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정말 싸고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만두도 있네. 4유로. 이탈리아에 왔으면 이런 리조또, 뭐 이런 파스타 이런 거 먹어봐야겠죠. 고기 종류도 이렇게 팝니다. 뭐 돼지, 소 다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감자 볶음, 튀김 이런 것도 있고요. 소세지, 햄이네요. 이렇게 거대한 빵도 있어서 얼마만큼 잘라달라고 해가지고 잘라서 가져가고 그러고 있습니다, 사람들이. 와, 이거는 뭐 컵케이크 같이 생겼는데 겁나 크네요. 이런 빵들도 많이 있고요. 이거는 머랭인가요? 이런 것도 진짜 맛있겠네요. 와, 이거 뭐 티라미슈? 와, 티라미슈를 그냥 뭉탱이로 만들었네. 아, 여기는 샌드위치입니다. 여기가 조금 이제 요리 같은 빵? 요런 거 파는 데인 것 같아요. 디저트. 여기는 면인 것 같은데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? 생면의 느낌이 나죠? 겉면이 아닙니다. 부드러워요. 바구니를 하나 챙겨서 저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다음 사람이. 치즈부터 하나 넣고요. 아, 여기 이상하게 귤 같은 게 있는데 저번에 먹어봤는데 진짜 귤이거든요?
너무 같아가지고 이게 도대체 종자가 어디서 온 건지 모르겠네요. 그냥 유럽에서 귤을 파는지 몰랐습니다. 맛도 우리나라 귤하고 똑같아요. 지금 비비노로 찍어보면서 몇 가지 후보군을 정하고 있습니다. 4.2나 하네요. 이 정도면 괜찮죠. 물론 rating이 31밖에 안 된다, 별로 먹은 사람이 없다 긴 하지만 절대 주작 아니고요. 지금 진짜 한 12개는 찍은 것 같은데 4점 이상을 못 봤습니다. 이 디자인도 아주 그냥 깔끔하니 그냥 이거 하나 할게요. 10.2유로. 조심조심. 같이 온 행님이 이거 느낌 좋다고 이거 사라고 하네요.
아이폰 D.
아이폰 D. 지르겠습니다. 예. 요거는 조금 뽀가져 있는 것 같긴 한데, 이것도 약간 그러네. 아, 요거 깔끔하네요. 요거 하나. 이거랑 다른 거구나. 이거밖에 안 남았으니 이거 한번 사도록 하겠습니다.
달라? 잠깐만.
무띠가 최고라고요?
여기 있잖아. 슈퍼잖아, 이게. 이게 왜 좋냐면 이탈리아 국기가 그려져 있거든.
아, 이것도 하나 살게요. 아, 유리병이 너무 많은데? 데이텍 프레스코, 이것도 쿱 같은데 요거 하나 살게요.
이것도 이것도 해야 돼.
술이어가지고 그러네. Thank you.
아, yes.
아, 여기서 나오네요. 무사히 샀습니다.
그 다음에.
구매를 완료했습니다. 그냥 아니, 봉투가 찢어질 것 같아가지고 몇 개만 가방에 넣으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뭐 다 들어가네요. 마법의 가방이네. 저는 이제 호텔에 도착을 했고요. 나중에 한번 까보는 영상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할게요. 들어가십시오. 균형 맞게 산 것 같아요. 똑 떨어지네 아주 그냥.